마하라카 숨겨진 이벤트 쫑이. 안녕하세요, 쫑입니다. 마하라카에는 숨겨진 이벤트가 있는데요. 다람쥐를 눌러보세요. 퀘스트가 생깁니다. 인기투표 했나봐요. 니나브 인기가 많다던데 사실인가 보네요. 누군가의 일기장을 주워왔다는 다람쥐. 나는 일기장을 읽는다. 나에게 사생활 침해를 한다는 다람쥐. 허, 어이없어. 스킵하고 오랜만이라는 티나. 난 뉴비라서 너 모름. 치송. 모험가들한테 통수 맞고 인기투표에서 고양이보다 못한 등수를 얻은 티나. 멀리서 내가 보이길래 와봤다는 마리짱까지. 내 캐릭이 눈치 없이 마리짱에게 인기투표 떨어졌다고 말을 꺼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곤 제가 갑자기 마리짱에게 사죄를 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벽보기 사죄를 했습니다. 나는 티나에게 마리보다 못하다고 하고 바로 튀었습니다. 튀자. 소금 사막 천둥을 만났고, 천둥 이름 특이하네. 엠블랙 천둥 아시는 분? 꾹꾹 눌러 쓴 글자? 차였나? 내용이 차였는데 뭐지? 누군가를 그리워했다는데 천둥씨 갑자기 옛날 생각함. 모험가가 선물을 안 주고 연주만 해줬다고 너무 짜게 굴었다고 저한테 뒷담 까길래 바로 도망갔죠. 원이 있으니까 좀 서주고 엠마를 만나게 됐습니다. 노트는 바로 엠마 거였어요. 무인도 이야기를 들려달라는 엠마. 네가 더 오래 있었잖아, 임마. 나 로아 사 일차야. 그래도 들려주는 저. 자기 노트를 찢는 엠마. 나에게 찢은 노트를 선물로 줌. 어라, 찢기만 했을 뿐인데 그 순간 이 감사의 편지를 저에게 쓰다니. 가위손 엠마. 마하라카 숨겨진 이벤트 끝. 쫑이의 게임쇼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쫑이.